신약성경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 구절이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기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지난 금요일에 기도회 시간에도 잠깐 나누었었는데 얼마 전에 한국의 청파 감리교회를 담임하시는 김기석 목사님이 은퇴를 하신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참 존경하고 있는 목사님인데 한 5년 전에 라스베가스에 있었던 컨퍼런스에서 잠깐 배웠었습니다. 근데 그때 목사님이 하셨던 한국교회 현실에 대한 그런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김기석 목사님은 한국의 기독교 현실을 아주 정말 절망적으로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교회와 성도들의 회개를 말씀하셨지요. 지금의 한국 기독교는 정치를 좌지우지할 정도로 세상과 권력에 물들어 있음을 이제 말씀하시면서 안타까워하시는 그런 모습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김 목사님의 이력이 저는 참 부러웠습니다. 참 특이하게도 김 목사님께서는 30년이 넘는 그런 목회 기간 동안 오로지 한 교회에서만 이렇게 사역을 하셨습니다. 전도사로부터 시작해서 부목사, 담임목사까지 전부 청파교회 한 곳에서 지금까지 목회하고 계셨다는 거죠. 참 대단하지요. 그 비결을 이제 끊임없이 물어보니까 끊임없는 회개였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교인 중에 누군가가 목사님, 오늘 설교 너무 좋았습니다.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목사님 너무 멋있으십니다. 이렇게 이런저런 이유로 이제 칭찬을 받으면 웃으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뒤돌아서서 혼잣말로 자신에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김기석, 너 아닌 거 알지? 너 아무것도 아닌 거 알지? 이렇게 바로 교만의 마음을 이렇게 뿌리치시는 그런 습관을 하셨다는 거죠.
저는 김 목사님께서 30년 넘게 이렇게 한 교회를 섬기실 수 있었던 그런 비결이 바로 그분이 하셨던 기도의 능력과 이 회개의 기도의 능력과 영성에 있다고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의미로 우리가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어떻게 기도하셨는가, 바로 이런 사실을 아는 것이 바로 우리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분의 제자된 우리는 우리 주님이 하신 그 기도, 그 기도의 생활을 우리가 본받아 행해야 할 것이고, 또 주님과 같은 능력 있는 기도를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요한복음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한 제자였던 사도 요한이 성령의 감동으로 이렇게 기록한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기도를 기록한 요한복음 17장 가운데 그 일부의 내용입니다. 오늘 설교 내용이 제가 좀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좀 딱딱하고 좀 어느 정도 좀 지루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너무나도 오늘 말씀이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주의를 기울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꼭 음성을 들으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장 전체가 우리 주님의 기도로 기록된 요한복음 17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은 우리 주님의 하나님 아버지를 위한 기도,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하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6장에서 19절은 6절이죠. 6절에서 19절은 제자들을 위한 기도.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어떠한 기도를 하셨는지를 이제 기록되어 있고, 20절에서 26절은 제자들을 통해서 이 땅에 세워질 교회를 위한 그런 기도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관심, 예수님의 기도, 이런 것은 위로는 하나님 아버지에게로 향해 있었다는 것, 또 안으로는 12제자를 향해 있었다는 것, 또 이제 앞으로 미래로는 제자들을 통해 이 땅에 앞으로 세워질 산라몬밸리 한인교회와 같은 그런 교회를 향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지요. 저는 우리가 올해 대강절 기간까지 오늘을 포함해서 한 5주 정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어떻게, 무엇을 위해 그렇게 기도하셨고, 또 그 주님의 기도가 지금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어떠한 의미이고 또 우리에게 왜 이렇게 중요한지 우리가 한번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기도하실 때 정말 기도만큼은 우리가 영적인 눈을 뜨게 되고 또 우리 모두 능력 있는 기도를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 아버지를 위한 기도인데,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가 다 아는 마지막 만찬, 이걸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계시나요? 바로 우리가 매달 첫 주일에 행하는 이제 성찬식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만찬을 하셨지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면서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니 받아 먹으라. 또 포도주를 통해 내 피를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무슨 말씀인가요, 여러분? 바로 우리 주님의 앞으로 죽음을 기억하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지요. 이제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수건을 허리에 직접 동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한 사람 한 사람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고 또 그 자리에 앉으셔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이제 설교를 하십니다. 오늘 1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우리가 읽었던 1절 말씀에 이 말씀을 하시고, 이 말씀은 이 마지막 설교를 하시고 나서 이제 그 이후를 말하는 것입니다. 1절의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멘. 이 말씀을 하시고 라는 말씀은 구체적으로 요한복음 13장에서 16장까지 기록된 예수님의 마지막 설교에 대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설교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지요. 예수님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새 계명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또 예수 이름의 권세에 대한 말씀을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당신 대신에 오실 성령의 사역, 그리고 그리스도와의 연합에 대한 그런 관해서 말씀을 하셨고 또 앞으로 오게 될 교회들, 교회 시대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아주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이 1절 말씀에서 설교를 마치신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서 이제 하늘을 우러러 보셨다고 했는데, 우러러 보시면서 무엇을 하셨다고 했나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예수님의 첫 번째 기도인데, 예수님이 하신 이 기도의 초점이 혹시 무엇인지 보이시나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기도의 내용은 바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에게 있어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가 영화롭게 되는 것, 바로 그것이 그분의 목적이고 바로 관심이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주기도문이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직 우리 예수님의 기도의 초점, 관심은 하나님 아버지가 영화롭게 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이 높이 들리는 것, 바로 그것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도, 저와 여러분의 기도도 우리 주님의 기도처럼 하나님 아버지가 영화롭게 되는 것, 바로 이것에 우리 기도에 초점이 맞춰져야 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인 것입니다. 그 누구에게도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에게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시작하시죠. 예수님의 기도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시작하지 않으셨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이렇게 시작되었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기도는 우리의 필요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나에게 누구신가? 로부터 바로 시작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우리 주님처럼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19절을 우리가 함께 보길 원합니다. 요한복음 5장 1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5장 19절은 예수님께서 당신을 핍박하는 유대인들에게 하신 그런 말씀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뭐라고 말씀합니까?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당신 스스로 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시지요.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것도 당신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았기 때문에 그래서 할 수 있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를 영화롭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영광에 목말라야 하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경험을 할 때 바로 그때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안에 이러한 간절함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예수님의 두 번째 기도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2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아멘. 예수님의 두 번째 기도 내용이 무엇인지 보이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에게 행하신 일을 말씀하고 계시지요. 첫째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만민을 다스리는 그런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행하신 일은 한마디로 주는 것이었습니다. 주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준다는 말은 이 주는 사람이 손해를 보는 그런 일입니다. 우리가 손해 보지 않고는 줄 수 없지요. 하나님 아버지는 당신께서 가지고 계신 권세를 그의 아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 성경에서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이지요. 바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 이렇게 당신의 독생자를 주는 것, 손해보시고 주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것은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였다고 했습니다. 이 권세는 물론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지요. 그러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권세, 이 권세로부터 나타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권세가 나타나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에서는 7가지 기적입니다. 권세가 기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기적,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기적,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 바다 위를 걸어가신 기적, 나면서부터 앞 못 보는 사람을 보게 하신 기적, 그리고 그 절정이지요. 죽었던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그런 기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 이유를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생을 주게 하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신 권세가 7가지 기적처럼 이렇게 기적으로 나타났는데 그 모든 기적의 이유, 원인은 바로 영생을 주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영생이란 뭐죠, 여러분? 영원한 생명이지요. 영원한 생명입니다. 우리 인간의 생명은 100년 아니면 기껏해야 130년 이 정도밖에 살 수 없는 제한된 생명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생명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영생은 하나님만이 누리시는 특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그분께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영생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에게 만민을 다스리는 그런 권세를 주셨다는 것이죠. 재밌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고의 선물인 영생이라는 말이 처음 나온 곳이 바로 창세기 3장 22절이라는 사실입니다. 한번 볼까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여섯째 날에 인간을 창조하시고 또 인간을 위해서 특별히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곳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 동산 중앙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가 있었고 또 생명나무를 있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는 절대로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반면에 생명나무는 먹어도 된다고 하셨지요. 아담과 하와가 지식의 나무를 먹으면 반드시 죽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바로 이 지식의 나무를 먹으면 그들을 죽음에 이르게 한다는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먹어도 된다고 말씀하신 생명의 나무는 하나님의 생명인 영생을 얻게 하는 나무였다는 것인데 오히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거부하고 생명나무는 계속 먹으면 그들이 계속 영생을 에덴 동산에서 누릴 텐데 그들이 원하는 지식의 나무를 선택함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이 된 인간이 더 이상 생명나무를 먹을 수 없게 하시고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심으로 인해서 인간은 영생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때부터 인간에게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영생을 얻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더 이상 인간에게는 영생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천사가 타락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두 번 다시 기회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타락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메시아를, 예수 그리스도를 여자의 후손으로 보내어 인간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하나님께서 4000년을 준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 것이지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아무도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아직까지 믿지 않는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도 이들이 영생을 얻어야 할 텐데 하시면서 안타까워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이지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이 영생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영생을 얻게 하는 말씀을 죽기까지, 죽기까지 그렇게 전하셨던 것이지요. 요한복음 5장 24절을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5장 39절 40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요한복음 6장 47절도 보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기적은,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모든 말씀은 우리에게 영생을 얻게 하는 그런 말씀이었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 모두에게 영생을 주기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다고 그렇게 말씀했던 것을 우리가 보았지요. 여기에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들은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이끄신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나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에게로 나온 모든 사람들, 즉 예수님의 12제자를 포함해서 모든 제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조금 좁혀 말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여기서 주목하게 되는 것은 예수님의 12 제자들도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부르시고 선택하신 사람들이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마가복음 3장 14절을 봅니다. 마가복음 3장 14절입니다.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선택하신 목적은 그들을 당신과 함께 있게 하시면서 예수가 하나님의 보내신 자, 곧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되어서 그들이 영생을 얻게 되면 다시 그들을 보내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사도라 이렇게 칭하신 것입니다. 사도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포스톨로, 바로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12 제자들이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되면 그들은 보냄을 받은 자로서 전도도 하고 귀신도 내어 쫓는 그런 권능을 나타나게 된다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똑같은 일들을 그들도 하게 된다는 그런 말씀인 것이지요. 이 말씀의 뜻은 바로 구원받고 영생을 얻은 사람들은 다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영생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우리 주님이 곧 영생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지요. 여기에서 아는 것은 예수님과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먼저 영생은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입니다. 영생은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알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 이제 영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를 모르는 사람은 영생을 얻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에 대해 눈이 떠지고 하나님 아버지가 이 세상의 많은 신들 가운데 유일하신 분이시고 참되신 분이심을 알게 될 때, 전지전능하신 분임을 알게 될 때 바로 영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으로는 영생을 얻기에 충분하지 않습니다. 참되시고 유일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영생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그런 하나님임을 또한 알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영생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은 분임을 우리가 깨닫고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생을 주기 위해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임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보냄을 받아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영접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알므로 영생을 얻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영생은 또 파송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인 영생은 바로 보냄, 파송을 통해 전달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보냄을 받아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심으로 영생을 얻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냄을 받은 자를 통해서 다른 이들이 또한 영생을 얻게 되는 그러한 이치인 것이지요. 말씀이 이러하니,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이 이러한데 우리가 보냄을 받은 자로서 어떻게 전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의 기도를 통해 우리가 깨닫고 알게 되는 것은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와 이렇게 나누는 그런 대화처럼 나누는 그런 교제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서 고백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은 우리에게는 오직, 오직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오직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고백하고 감사하는 기도를 그래서 드려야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하라고 주신 일에 초점이 맞춰 있음을 우리가 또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는 일이었다는 거지요. 하나님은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영향권 안에 주신 사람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교제하는 사람들에게 영생을 얻게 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그것이 일터가 될 수 있고, 가정이 될 수 있고, 어떤 모임이 될 수 있고, 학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보냄을 받은 자로 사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우리도 보냄을 받은 자로서 그리스도의 보냄받은 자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이 순간까지 영생을 얻지 못한 사람들을 바라볼 때 정말 우리 주님이 가진 너무 안타까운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애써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안에 계신 우리 하나님, 또 우리 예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